안녕하세요, 페이퍼킹입니다. 자, 오늘은 백육십삼 일차 첫 번째 스크램블 이미 준비했고요. 자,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첫 번째 스크램블 삼십삼 점 팔칠구 초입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였더라? 아, 이거 공식 있었는데 기억했는데 까먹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사십사 점 영이칠 초입니다. 자, 마지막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스크램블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딱 이렇게 넣고, 아니지. 아, 이거 아니구나. 자, 마지막 스크램블 사십 점 이사팔 초입니다. 나는 이, 삼은 자, 그럼 오늘의 평균은 삼십구 점 삼팔사 초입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백육십삼 일 참여했고요. 감사합니다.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